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나 리버스 전설 등급을 가기 위한 총력전 네 개의 덱 추천 영상입니다. 총력전을 좀 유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내 덱을 키워 놓으셨으면 이 총력전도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요거를 랭킹을 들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전설 등급을 찍고 나서의 시즌마다의 등급 보상 요 삼천 루비를 받기 위해서인데요. 이거는 매 시즌마다에 일단 전설 등급만 달성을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루비예요. 전설 등급을 가시게 되면 총 다섯 가지를 덱을 꾸리셔야 될 거예요. 요거는 큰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희귀 등급에서 네 개를 꾸려가지고 전설 등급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보상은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굳이 다섯 개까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 네 개의 덱만 잘 꾸리시면 돼요. 네, 육천 점을 찍기 위한 덱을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덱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일단 공덱이 하나 있고 공덱, 마덱, 방덱, 즉사덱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꾸려서 진행을 하니까 요거 위주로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공덱인데요. 공덱에서는 무탑 이백 층에서의 구세나 보상을 받고 파이를 받으신 분들 덱 하나 있고, 그 다음은 테오 공덱이 있습니다. 두 개를 설명드릴 건데, 먼저 파이를 얻으셨다면 파이, 테오, 델론즈, 아일린에다가 콜트 넣으시면 돼요. 만약에 콜트가 없다면 에이스 넣으시면 되긴 하거든요. 현재 콜트가 나와있는 시점에서는 콜트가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 파이의 반각에다가 콜트 데미지 같이 넣는 건데, 거기에서의 델론즈랑 아일린에서의 추가적인 물리 딜 버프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스킬 순서는 파이 일, 이스로 해가지고 화상과 반각을 걸고, 그 다음에 콜트 일 스 이 스 이렇게 쓰는 게 있고, 파이 일 스 건 다음에 테오 이 스 쓰고 콜트 이 스 쓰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래쪽에 콜트 이스를 쓰는, 먼저 쓰는 거는 네, 흑익으로 인해 가지고의 상대방 방덱에서의 그 루디의 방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링크를 없애기 위해서 테오 이스를 먼저 쓰는 겁니다. 네, 해가지고 요거는 방덱 많이 만날 때, 네, 요거는 기본적으로 쓰시면 되고, 사실상 기본 요거를 쓰더라도 방덱은 잘 이기기는 해요. 만약에 상대방이 방덱에서 헬레니아가 없다라고 하면, 헬레가 있을 때는 좀 이기기 쉽진 않은데 파이가 화상을 좀 많이 걸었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아마 콜트 일 스 이 스 쓰는 걸로도 이기기는 좀 쉬울 겁니다. 네, 해가지고 이 파이 공덱 하나 설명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테오 공덱인데요. 일단은 파이가 없죠. 그리고 콜트를 배제시켜 놓고 일단은 테오, 델론즈, 아일린, 에이스 요거 네 마리 필수, 데미지 극딜 시켜주는 에이스의 반각까지 같이 넣어놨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스파이크나 유신 아니면은 콜트 넣으셔도 돼요. 만약에 스파이크랑 유신 넣었을 때는 일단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아일린 이스에서의 감전 걸고, 그 다음에 테오 이스, 테오 일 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지막 테오 일 스킬에서의 상대방 피해 무효 까고 나서 죽이는 방식이고요. 만약에 여기에서의 한 자리가 콜트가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게 살짝 좀 애매하기는 한데 콜트 일 스나 이 스를 먼저 쓰고 나서의 테오 스킬을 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아일린 이스를 쓴 다음에 콜트 일 스 이 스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찌됐건 요게 얘는 좀 약간 그 방향성이 다양하기는 한데 일단은 공덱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속공을 최대한 많이 땡기는 거예요. 제가 지금 속공이 공덱에서의 삼백사십오인데 이거 좀 낮은 편이거든요. 사실 요거는 결장에서 쓸 때 좀 이렇게 많이 필요하긴 한데 총력전에서는 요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최대한 이제 공덱에서도 이제 많이 채워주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마덱입니다. 네, 마덱에서는 거의 멜키르가 필수라 보시면 돼요. 기본 마덱에서는 멜키르, 바네사, 린, 연희 이렇게 네 마리에다가 유신 혹은 주리 쓰는 덱이 있고요. 주리 요즘에 좀 많이 안 쓰이기는 해요. 여기에서 이제 스킬 순서는 린 이스는 거의 필수적으로 먼저 쓰신다 보시면 됩니다. 멜키르 이스, 연희 이스 요 순서대로 쓰는 거는 방덱 저격입니다. 멜키르 이스가 역류인데 사실 역류를 두 번째로 쓰게 되면은 이게 씨씨가 좀 부족해서 상대방한테 죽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근데 여기서는 요거를 쓰는 거는 가장 큰 게 내가 지금 뭐 전설 반지가 많다라고 했을 때는 요거를 거의 필수적으로 쓰셔야 되겠지만 전설 반지가 많이 없고 확실하게 방덱을 저격하기 싫다면 이제 멜키르 일 스킬을 먼저 쓰는 게 좋긴 합니다. 멜키르 일 세에서의 보호막 걸면서의 상대방 기절시키면은 또 기절 많이 걸렸을 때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다만 방덱 저격을 요걸로 하긴 했지만 요 두 번째 스킬 순서를 쓰면서도 에이아이로 인해서의 멜키르 이스 역류를 좀 빨리 쓴다라고 하면 방덱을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주리를 쓰게 된다라고 했을 때 주리 스킬을 두 번째 쓰게 되면서 영멸을 상대방 불사랑 뭐 부활을 안 쓰게끔 하는 경우들 있긴 하거든요. 린 이스랑 주리 이스 쓴 다음에 마지막에 연이 이스로 한 번에 마무리, 이렇게 스킬 트리가 있긴 한데 요거를 한때 유행을 했었지만 요거는 요즘엔 자주 쓰진 않아요. 주리를 쓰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스킬 순서를 먼저 걸어놓지 않고 이제 그 뒤에 유동적으로 쓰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네, 마덱 한번 바라보시고, 다음 두 번째 마덱은 니아 로지 마덱입니다. 일단 로지가 좀 필수적으로 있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니아만 쓴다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긴 해요. 근데 니아에서는 육 초월이 일단 필수예요. 웬만하면 니아 육 초월 아니시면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확률이 높지 않아서 상대방 다섯 마리가 모두 다 이제 확률이 걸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건 좀 약간 실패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니아가 육 초월에서 확률 up 시키는 것과 그 다음 로지에서의 확률 up 같이 추가시키는 거는 무조건 상대방 다섯 마리의 그 스킬 쿨 타임을 다 증가시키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두 마리 거의 필수적으로 쓰시면 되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멜키르 필수입니다. 그 다음 연희까지도 필수이고, 그 뒤에 린이나 유신, 바네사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좀 더 잘 커진 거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뒤에 스킬 순서가 좀 잘못됐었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일단 니아 이 스킬에서의 시간 조작의 일 순위, 상대방 이제 스킬 쿨 타임 다 증가가 되었을 때 멜키리 이스 역류 걸어 놓고 마지막에 연희 이스나 린 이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여러분들의 일 번, 이 번은 거의 필수고요. 세 번째에서의 여러분들의 스킬을 어떻게 가져갈지는 덱을 굴려보시면서 어떤 게 좀 더 승률이 좋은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덱도 공덱과 마찬가지로 속공 풀로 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연이랑 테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육 초월이 아닐 때는 속공을 챙기기 많이 쉽진 않으실 거예요. 좀 쫄작에서의 템 세팅이 쉬워진다라고 했을 때 그때 속공을 챙기면서의 템 세팅 좀 낮게 가져가도 쫄작에 돌아가지니까 어 일단은 속공 챙기는 건 연이랑 테오는 육 초월 이상부터 제대로 본격적으로 챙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은 방덱입니다. 방덱은 저번 픽업 캐릭터 린 카르마 중에서의 카르마 육 초월이 거의 필수였어요. 요즘에는 카르마 육 초월이 아니면 방덱을 거의 돌리기 많이 힘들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카르마, 루디, 앨리스, 제이브 네 마리는 필수이고, 여기서의 한 자리 헬레니 아니면 로지입니다. 딱 이 두 마리 중에 하나예요. 뭐 챈슬러를 쓰는 경우들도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챈슬러보다는 헬레니아가 지금 이 콜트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훨씬 이제 승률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사실 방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결장에서 쓰고 있는 덱이거든요. 제가 있는 서버가 육 서버 좀 앞에 있는 서버라서 굉장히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삼십팔 등 챌린저를 유지 중인데 승률이 꽤나 높은 편이에요. 어, 이렇게 카르마 육 초를 쓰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는 로지가 있긴 하지만 지금 헬레니아를 채용해서 쓰고 있고요. 로지가 사실상 그 방덱 상대할 때는 이점이 있기는 해도 공덱 상대할 때는 지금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서 저는 지금 헬레니아를 채용 중입니다. 해서 카르마 육 초월 어쨌든 요건 핵심이고, 루디 이스, 그 다음에 헬레 일스, 카르마 이스나 헬레니아가 없으시면 루디 이스에 제이브 일스랑 카르마 이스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제이브 이스에서의 화염을 거는 것도 상대방 피해 면역 가기에는 되게 좋기는 한데 이거 쓰다가 상대 공 마덱에 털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이브 일스로 그냥 기절기 가져가면서의 최대한 버티는 용도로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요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헬레를 가져가는 걸 제일 추천드리기는 해요. 네, 공 마덱 상대할 때 제일 승률이 좋습니다. 그리고 루디도 사실상 여기서는 육 초월이 거의 필수라서 웬만하면 육 초월까지는 시켜주고 사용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이 초월에서의 그 링크 삼 턴 되는 것도 굉장히 이점이 있기는 해요. 자, 그리고 카르마가 없는 덱이 제일 문제인데요. 카르마가 없을 때는 일단 제이브, 루디, 앨리슨을 필수적으로 넣어주시고 이 다음부터가 좀 문제이긴 합니다. 카르마가 없으면은 좀 딜이 안 나올 거라서 최대한 버티는 용도로 가져가셔야 되는데 여기서의 덱 파워를 가져가려면 로지를 가져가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즉사덱에서는 로지가 없어도 충분히 낄만한 네, 그런 덱 세팅이 있기 때문에 카르마가 필수였는데 카르마가 없다라고 하면 로지 있으면 추천드리고요. 없으면은 이제 룩, 스파이크, 챈슬러 중에서의 두 마리를 채용하시면 되는데 버티는 용도로 룩 가져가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기는 해요. 룩 가져가시고 여기서의 로지나 아니면은 스파이크, 챈슬러 네, 중에서 근데 스파이크도 육 초월이 되어 있을 때 이제 생명력 회복이 있어가지고 얘도 웬만하면은 육 초 아니면 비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일단은 요 네 마리에다가 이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루디 이스, 그 다음에 룩 이스, 제이브 일 스킬 기절기 거시거나 루디 이스에 챈슬러 이스, 제이브 일 스, 아니면은 룩이랑 챈슬러 같이 쓴다라고 하면은 네, 룩 이스에 챈슬러 이스를 이제 동시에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이브 스킬을 빼버리시고 제이브 일 스킬을 쓴다라고 해서 어차피 내가 딜을 넣는 게 아니라 상대방 기절기 걸면서 내 생존력을 늘리는 상황이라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 마지막은 즉사덱입니다. 즉사덱은 요거를 일단 빼야겠네요. 제가 루디랑 제이브를 쓰는 덱을 넣어놨는데 요건 어차피 방덱에서 써야 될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 얘네들 일단 빼버리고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의 크리스 녹스는 거의 필수예요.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에반, 카린, 카린도 필수입니다. 네, 카린 부활시켜주는 거 거의 필수인데 여기서 에반이랑 룩 중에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하세요. 요즘에는 에반 쓰는 걸 많이 추천드리기는 해요. 멜키르랑 제이브 기절기를 씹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네, 겸사겸사 에반도 추천드리고요. 어, 아니면은 룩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고, 마지막 한 자리가 좀 되게 애매한데 앨리스에서의 그 생명력 올리는 것도 괜찮고, 헬레니아로 이제 디버프 해제시키고 상대방 빗나감 거는 것과 유이에서의 두 마리 그 부활시키는 거, 아니 로지를 쓰면서의 부활시키고 크리스 녹스의 즉사확률 같이 올려주는 거, 이렇게 중에 이제 한 마리를 고르시면 되는데, 이 사실 요거 애들은 앞에서의 방덱을 어떻게 꾸릴지 생각을 하고 나서 거기서 남는 애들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녹스가 이 초월일 때 녹스 일 스킬 쓰고 에반이나 룩 이스, 그 다음에 크리스 이스 쓰는 게 있고, 녹스 일 스 쓴 다음에 크리스 이스, 녹스 이스 쓰면서의 한 번에 즉사를 많이 때려 넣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녹스 일 스킬 쓴 다음에 헬레니아 쓰시게 되면 헬레니아 일 스 쓰고 크리스 이스, 요거는 좀 더 이제 생존력의 바탕을 둔 덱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녹스가 일 스가 아닐 때, 그럴 때는 에반 이 스킬을 쓰고 나서 헬레니아 일 스나 크리스 이 스, 아니면 에반 이 스 쓰고 나서 크리스 이 스, 녹스 이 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어쨌든 처음에는 생존력 위주에서의 녹스나 아니면 에반 스킬 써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버티려면은 에반 룩을 써주시거나 아니면 헬레니아 스킬 쓰고 그 다음에 크리스 이 스킬을 쓰던지, 아니면 한 번에 크리스 이스, 녹스 이 스킬로 즉사를 넣어버리시던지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로지를 쓴다라고 하면 크리스 이스, 녹스 이스 말고 로지 일 스킬 즉사 걸고 그 다음에 크리스 이스, 요 방식대로 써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공덱, 마덱, 방덱과 즉사덱 해가지고 네 가지 덱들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템 세팅은 자세하게 써놓지는 못했지만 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한 번 더 템 세팅과 그 다음에 추가적인 정보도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이렇게 덱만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어떤 애들 좀 더 키워야 되는지, 어떤 세팅으로 해야 되는지랑 그 다음에 스킬 순서 정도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내 총력전 전설 등급 달성하시고 꼭 삼천 루비 매번 획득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현재 일 대일 유료 컨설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돈을 좀 썼는데 잘 키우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떤 식으로 앞으로 방향성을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고민이 되신다면 해당 영상 더보기란 통해서 카톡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